나 갈게. 나 지금 궁금한 게 있어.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스페셜한 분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엄청 엄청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요. 저희 멤버 지율이 나와주세요. 아!
따라라라따. 안녕하세요.
아니요?
저희 짱친 안, 맞아요, 언니?
<laughs> 짱친이 아닌 지율 씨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리 언니 짱친 지율입니다.
야, 씨,
<laughs> 뭐야?
네, 여러분 오늘 저희 멤버 지율이를 어, 게스트로 모셔봤습니다. 오늘 재밌게 저를 지원 사격해주기 위해서 나와줬습니다. 고마워요.
그때 전화 받을까 말까 하다 받았는데 저희 짱친 아니어가지고.
그랬어? 나 갈게.
<laughs>
<laughs> 저희 활동할 때 비하인드랑 에피소드 풀면은 밤새야 돼요.
특히 저가 왔으니까.
왠지 알아요? 기억력 갑이거든요. <laughs> 그 뭐야, 우리 선정성 논란 그 주제 때 어, 이끼 없기 비하인드 뮤비 때 제가 기억 못했는데 삐!
있기 없기, 있기 없기. 보세요. 벌써 기억 못 하시잖아요, 언니는.
가장 궁금해할 것 같아.
네. 아, 정말 조용히 있다가 아, 유튜브 채널을 저도 언니랑 이제 유튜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저도 언니한테 응원이라고 해야 되나? 언니가 많이 힘을 줘서 저도 유튜브 채널을 하나 개설을 하게 됐는데, 언니가 뭐든지 뭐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지낼 수 있을까라고 싶었던 정도로 언니가 너무 열심히 생활을 했던 멤버여서 저 언니한테 많이 영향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언니는 참고로 이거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 약을 시간 알람 맞춰놓고 여러분 약을 드시나요 혹시? <laughs> 자다가 알람이 울려서 어, 언니가 왜 스케줄이 없는 날인데 이렇게 빨리 일어나지?
어.
하면은 약 먹어야 돼 하고 건강 그 식품을 찾아 먹고, 자기 전에도 아 참 팩 띄고 약 먹어야지 <laughs> 하고 약 먹고 자고, 잘 때 너무 불편하잖아요.
음. 맞아.
그래서 그냥 티 한 장 입고 저 반바지 입고 이렇게 자는 게 보통인데 삼백육십오 일 잠옷을 그렇게 챙겨 입고 <laughs> 그리고 가끔은 헤어밴드 막 이렇게 샤랄라 한 것까지 하고, 그래서 언니가 참 대단한 사람이다, 어떻게 칠 년 동안 그렇게 했을까 싶었는데, 여러분 안 신기하세요?
<laughs> 아. 음. 어. 어. 아, 그게 신기했구나.
그렇게 매일 잠옷 입고 헤어밴드 하시고 주무시는 분 계신가요?
어, 그게 신기했구나. 어, 저도 처음에는 뭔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저만의 그게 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일 수도 있었어요. 제대로 갖추고 자야 내가 조금 더 괜찮은 사람 같고 저만의 위로 방식이었던 것 같고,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음, 음.
약마다 흡수율이 다르긴 한데 약을 바로 식후에 바로 먹는 약이 있고 식전 약이 있고 식후 약이 있어요. 그거를 제대로 복용을 해야지 그 약 효과가 나타나면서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멤버들 스케줄 할 때도 애들이 뭐 어디 갔다 왔어요. 그러면은 내가 딱 말람 맞추고 애들아 약 먹어야지. <laughs> 그랬었답니다.
들고 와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니까 짱친 되기 싫은 거.
아, 왜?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고맙죠. 사실 이게 뭐 자기 위안이라고 언니는 말을 하지만 노력을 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 아시잖아요. 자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옛날부터.
음, 감사합니다.
좀 이야기가 많이 넘어갔는데 언니를 보면서 어, 나도 뭔가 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뭐 소통을 좀 하는 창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언니 덕분에 좀 용기를 내서 채널을 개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나 지금 궁금한 게 있어.
네.
채널명이 비타민 지율이잖아.
네.
왜 비타민 지율로 정한 거야? 뭐 수많은 후보는.
말이 안 되는 것도 솔직히 많이 있었고 웃긴 것도 많이 있었고 비타민 지율이 된 것은 성이 민지율 이렇게 됐는데 비타민으로 끝나니까 민지율 연결된다 해서 비타민 지율이 됐습니다.
그치.
네.
음, 원래 지율이가 본명은 민씨가 아니에요.
음. 음.
활동명이 민, 민으로 이제 개명을 한 거고, 가명이라고 해야 되나?
뭐 맞아요. 어, 예명?
어, 어, 예명을 한 거고, 근데 이제 비타민이니까 미, 비타민지율 이걸로 한 거였구나.
어. 어, 맞습니다.
음, 너무 식상한 질문일 수는 있는데 활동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 좀 베스트로 뽑아보면 너는 뭐가 있을까?
좋았던 거?
음.
좋았던 거.
그럼 안 좋았던 거?
너무 많아가지고 뽑을 수가 없어, 사실 둘 다.
그치?
일단 싫은 거 세 가지는 확실하죠. 세리 언니가 약 먹일 때, 세리 언니가 깨울 때, 세리 언니가 <laughs> 아닙니다.
그렇게 싫었니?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로.
좋았던 거는 사실 베스트라고 꼽을 수가 없을 만큼 언니도 뭐 다 그랬겠지만 사실 무대 올라가기 전 이동할 때는 아, 오늘 어떻게 하루를 보낼까 싶다가도 무대만 올라가면 사실 막 오히려 우리가 더 신나잖아요. 그 느낌이 있잖아.
너 방금 오늘은 어떻게 하루를 보낼까? 오늘 밤은 무슨 일을 할까? 누구에게 기쁨을 줄까?
왜 이러시는 걸까요, 저희 언니?
<laughs>
언니랑 나랑 같은 날 봤어.
오디션 때
언니가 먼저 갔죠.
내가 먼저 갔지.
맞아, 맞아, 맞아.
저랑 지율이랑 아영이랑 학교가 같아요. 지율이랑 아영이도 임원이었었어요. 그때 너 뭐였지?
맞아. 국과대. 응.
아영이가 뭐였지?
총무.
총 <laughs> 왜 이렇게 어울리냐?
총무인데 돈 제일 펑펑 써.
저는 공부학번 과대였었고 그때 이제 지율이가 북과대고 뭔가 이제 임원들끼리 겹치는 그런 이제 이 친구들의 성격을 저는 알고 있었는데 지율이랑 인연이 또 깊은 게 연기 입시 학원이 같은 학원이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대학을 붙고 나서도 그 학원에 가가지고 지율이 연기 입시 연기하는 것도 막 봤었고.
응. 음. 아, 이게 언니가 기억하는 거랑 제가 기억하는 거랑 좀 다를 수도 있는데 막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온 친구들도 있겠지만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운이 좋은 편이었거든요.
어.
제가 고삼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첫 연기학원을 간 거였는데 너무 친구들도 잘하고 재밌기도 했고, 그 와중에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 대학을 이미 합격한 선배가 너 응원하러 왔다 이렇게 했는데 온 언니가 세리 언니였어요.
음. 음.
그때는 세리 언니가 아니었죠. 저희 둘 다 데뷔가 전이었으니까.
그치. 미연이었지, 미연이.
근데 그렇게 해서 온 선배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진짜 저 거짓말이 아니고 언니만 후광같이 빛이 나는 거예요. 진짜 예뻤어요. 언니 그때 머리 스타일도 정확히 기억해요. 뱅 앞머리에 직모였거든요.
맞아.
생머리. 거기다가 언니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동덕여대 흰색 과복 잠바를 입고 있었어. 맞지?
맞는 것 같아.
거기다 청바지를 입었었어요.
진짜? 야, 너 진짜 기억력 진짜 좋다.
응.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가고 싶어하는 학교의 로고의 그 과잠바가 여러분 얼마나 갖고 싶어하는 건지 입시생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거를 딱 입고 너무 예쁜 언니가 딱 왔는데 와, 저 그냥 대학교고 뭐고 저 언니가 있는 곳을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 어, 했었어요.
너 예뻤어. 아, 진짜로?
그때 당시에 이제 원더걸스 선배님들이 한창 막 이슈고 핫하고 그러셨는데 선예 선배님도 되게 닮았고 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음, 맞아. 그때 당시 엄청 얘기 들었어.
그래서 연예인을 실제로 보면 이런 기분이겠구나 싶었었어요. 제가 이제 동덕여대 시험을 보러 갔는데 언니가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입시를 오래 준비한 학생이 아니다 보니까 화려하게 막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몰랐어가지고 저 혼자 연습 트레이닝복을 입고 갔었거든요. 근데 다른 친구들이 다 너무 이쁘게 하고 온 거야.
음, 의상 빌리고 막, 어?
어, 응. 메이크업 받고 이러고 갔는데 저 혼자 그냥 쌩얼에 똥머리하고 기가 엄청 죽어 있었어요.
샵 가고.
제가 아, 나 이제 어, 기가 엄청 죽어 있는데 안 죽은 척 했지.
어, 그랬었어?
근데 갑자기 언니가 딱 있는 거예요.
어.
언니다. 아는 척을 할까 말까 했는데 언니가 먼저 와가지고 일로 와. 화장실 한번 안 갈래? 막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 언니 덕분에 제가 좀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어.
진짜 낯선 공간 갔는데 아무도 없는 것보다 그냥 눈인사라도 한 번 했던 사람 있으면 괜히 안심되는 그 마음이 있지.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좀 비리 같은 거예요, 저희?
아니야, 아니야. 얘기해봐. 얘기해.
아, 비리? 아, 왜냐면, 왜냐면 그때 어딜 가면은 사실 안 되는 분위기였어요.
<laughs> 뭔 비리야, 비리 아니야.
그러니까 분위기상 자기 거 보고. 근데 언니가 빼주는 느낌처럼 저는 그게 되게 뭐가 된 느낌인 거 있잖아요.
음,
막 이 예쁜 언니가 나 빼줬어. 막 화장실 보내줬어.
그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런 느낌.
비리 느낌이 아니라요. 제가 그때 임원이고 제가 이렇게 다 관리를 하는 담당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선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지. 입시 준비생 친구들한테는 엄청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겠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언니가 화장실만 보내준 게 아니고 준비 잘했어? 뭐 이런 것도 물어봐줬어요. 그래서 입을 한마디라도 떼니까 그때 목이 풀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 대학 합격 비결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음.
뭘 또 그렇게까지 얘기해?
아니, 난 그 정도까지 그 기억이 되게 남았어.
아, 진짜로?
어.
저는 근데 사실 지율이랑 저랑
그때는 그냥 사실 엄청 쫄아 있었거든요. 아, 죄송한데 저 가도 되나요?
아,